그리고 지금 다시 슬라이드를 빼면은 네, 이거는 제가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요. 지금 요게 지금 그 네이버의 그 지적 편집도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용인시청에 여기가 지금 역북지구거든요. 네, 역북지구가 용인시청 앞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용인중앙시장역이랑 김장역 사이가 이렇게 일반 상업지구로 이렇게 분홍색으로 보이잖아요. 일반 상업지구인데 지금 여기 역북지구가 중심 상업지역이고 여기 용인중앙시장역 일대가 일반 상업지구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여기 바로 밑에가 여기가 지금 아까 그 역북지구인데 여기가 지금 상권이 되게 활발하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근데 여기 명지대학 요 앞에는 지금 그 용도 지역으로 아직까지 주거 지역이에요. 노란색이 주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상권이 지금 요 상권이랑 요 앞에 있는 요 역삼 도시개발 구역 상권이랑 요 용인 중앙시장역 상권이 연결이 돼가지고 또 명지대학도 여기가 지금 용도 지역이 주거 지역이지만 상업 지역이나 준주거 지역으로 바뀔 수도 있다라고 저는 추정을 했는데 요것도 이미 그 주민들한테도서도 의견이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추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를 비슷한 예로 저희가 모란역을 들게요. 모란역부터 뭐 모란 주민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모란역부터 단대호거리까지 쭉 일반 상업지구예요. 그래서 지금 역세권 주위로 뭐 여기 모란역부터 수진역까지는 모텔이 있고 또 수진역 여기 앞에는 그 성호시장인가요? 그죠? 예, 성호시장이 있고 또 신흥역 앞에는 이번에 그죠? 그 뭐죠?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인가 해가지고 요거 상권이 이렇게 쭉 길게 쭉 상권이 이어져 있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뭐 여기도 지금은 끊겨 있지만 여기가 상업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리고 실제로도 여기 주민들이 여기를 용도지역 현실화라고 해가지고 용도지역을 바꿔달라고 좀 이렇게 민원을 놓고 있는 상황인가 봐요. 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 임장 갔던 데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용인시 처인구에서 그 초대형 세계 최대 반도체 산업단지를 조성을 했는데 그게 용인시 삼성전자는 여기 용인시 이동읍 일대를 말하고 원삼면, 여기가 가장 유명한 원삼면, SK 하이닉스는 반도체 옆에 여기 두 개를 만들어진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의아했었거든요. 왜 의아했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걸 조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여기 지금 삼성 반도체가 딱 봐도 엄청 큰데 바로 밑에 이렇게 저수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수지가 있는 게 이게 뭔가 신기한 거예요. 왜 신기하냐면 이런 케이스가 똑같이 있거든요. 아시죠? 이런 케이스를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화성 삼성 반도체가 있고 그 밑에 저수지가 있다. 이게 똑같은 케이스가 동탄이랑 기흥사업장이 똑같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경희대학교가 어딨지? 경희대 국제캠퍼스 맞나? 됐다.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옆에가 여기가 지금 여기 요 화성 일반산업단지 있잖아요. 요게 지금 그거고 삼성반도체고, 그리고 여기도 삼성반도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네들은 반도체 공장, 여기가 지금 수원산성이고, 예, 지금 여기가 네, 지금 여기가 수원 삼성이 있는 데고, 삼성전자 본사, 삼성전자 본사가, 네, 삼성전자 본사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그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고, 여기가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예요. 근데 저는 이게 이 호수가 그거잖아요. 용서고속도로 지나면 이 호수를 보고, 그래서 아, 얘네들은 왜 저수지 앞에다가 이렇게 공장을 만드네? 좀 신기하다. 제가 그냥 막연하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얘네도 똑같이 지금 여기다가 반도체 클러스터도 여기다가 똑같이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모임원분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 반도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반도체를 만들 때 원래 어디지? 예, 몰랐는데 반도체를 만들 때 원래 그 깨끗한 물이 많이 필요한가 봐요. 예, 그 반도체 만드는 게, 반도체 만들 때 가장 필요한 게 깨끗한 물이랑 그리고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 깨끗한 물 때문에 저수지를 끼고 공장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 저수지가 이렇게 되어 있다 확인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요거 용인시 관련된 거 해서 영상은 일단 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저희가 이번에 그거 물건, 저희가 도시형 생활주택 물건 갔다 왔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고, 네, 다음번에 또 비슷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